과 어드레스 그리고 볼 터치하는 거 해볼게요. 그립은 어드레스 자세는 허리 충분히 숙여주시고 이런 느낌이에요. 자, 볼 터치 갑니다. 볼 터치할 때는 손목을 쓰지 않고 어깨 힘으로만 쓸 거예요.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쉬고 한번 하나, 둘, 셋 쉬고 이렇게 클럽 헤드로 공을 탁탁 치는 연습을 하시면 일주가 지나갈 거예요. 여기까지. 자, 2주차에는 손목 릴리즈와 체중 이동을 할 거예요. 체중 이동은 백스윙 때는 이동을 하지 않고 치는 순간에 체중이 왼발로 이동이 됩니다. 한번 볼게요. 백스윙 때는 제자리 치면서 체중이 쭉 이동이 되죠. 다시 한번. 백스윙은 제자리 치면서 체중이 이동이 됩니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할 거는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줘야 돼요. 백스윙 때는 왼손등이 보이죠? 치고 나면은 오른손등이 보여야 돼요. 한 번만 더 볼까요? 손목을 조심히 보세요. 하나, 둘, 손목이 돌아가는 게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2주차, 3주차에 배울 겁니다. 다음 3주차에는 손목 코킹에 대해서 배우실 거예요. 손목을 백스윙 때 꺾어주셔야 되는데, 백스윙 때 손목 코킹과 치고 나서 손목 코킹, 리코킹. 백스윙 때 이렇게 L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치고 나서도 이렇게 L자 모양이 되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때 L자, 치고 나서도 L자. 백스윙 때 L자, 치고 나서도 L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 단계로 풀스윙을 배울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배우시고, 나중에 어프로치와 퍼터 이런 숏게임을 배우실 겁니다. 이상이요. 자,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드라이버는 아이언에 비해서 클럽이 많이 길기 때문에 치는 방법이 아이언과 약간 다릅니다. 우선은 클럽이 길기 때문에 이 아이언은 공을 지나가면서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는 반면에 드라이버는 헤드가 헤드의 저점을 지나서 올라가면서 맞아야 돼요. 전체적인 치는 방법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우선 볼 위치는 드라이버는 완전히 왼발 쪽에 볼을 위치하고 놓고 칩니다. 왼발 뒤꿈치 안쪽 정도면은 가장 이상적인 위치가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이언에 비해서 드라이버는 백스윙, takeaway가 낮고 길게 빠져야 돼요. 아이언이 잠깐 들어서 코킹이 된다면 드라이버는 아이언에 비해서 멀리 낮고 길게 takeaway를 해주셔야 돼요. 길이도 다르고 스윙 궤도가 아이언에 비해서 좀 더 완만하게, 완만하게 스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Takeaway를 낮고 길게 스윙 궤도도 완만하게 옆으로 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 번 더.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퍼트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퍼트를 하는 요령은 볼 위치는 왼쪽 눈, 왼쪽 눈에서 공을 떨어뜨렸을 때 떨어지는 지점, 클럽 헤드의 위치는 오른쪽 눈에서 떨어뜨렸을 때 클럽 위치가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의 위치는 몸의 정중앙, 중앙이 되게 볼 위치를 놓으시고요. 스트로크를 하는 요령은 절대 머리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리 움직임을 최소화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엉덩이도 움직이면 안 돼요. 머리와 엉덩이의 움직임을 최소화한 상태로 순수하게 어깨로만 이런 식으로 퍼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해볼까요? 머리 위치 잡아주시고 머리 골반 잡아주고 어깨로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을 해드릴게요. 회원님께서 치시는 영상과 실제 프로의 스윙샷을 비교를 해서 하나하나 동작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어드레스 자세인데요. 어드레스 자세는 등이 이렇게 많이 굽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등은 반드시 펴주시고 무릎 자세는 아주 좋습니다. 팔은 이렇게 쭉 늘어뜨려서 팔과 샤프트는 이렇게 꺾여 있는 자세가 나오면 좋습니다. 자, 백스윙 궤도는 오른쪽에 모델 사진과 본인의 모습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델 사진을 보시면 스윙은 이렇게 백스윙과 코킹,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그리고 임팩, 그리고 팔로스루 통해서 피니시까지 이런 스윙으로 스윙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씩 비교를 해볼게요. 자, 우선 takeaway 동작입니다. Takeaway 일자로 쭉 빼주시죠, 클럽 헤드를. 자, 회원님께서는 이때 빼는 과정이 너무 바깥으로 나가요, 헤드가. 스윙이 좋으려면, 골프가 잘 되려면 스윙이 좋아야 되고요. 스윙이 좋으려면 일단 백스윙이 잘 돼야 되는데 백스윙부터가 지금 너무 바깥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세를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akeaway 동작 다음에 스윙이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시죠. 그 다음에 코킹 자세. 코킹. 그 다음 다운스윙 내려옵니다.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 되는 장면이에요. 내려와서 임팩 되는 순간인데 팔이 몸에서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팔꿈치는 가능한 한 겨드랑이에 붙여서 클럽 헤드가 최대한 몸에 붙어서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 제일 중요한 동작인데요. 공이 임팩 후에 손목이 돌아가는 릴리즈 동작이에요. 여기 모델은 손목이 돌아서 릴리즈가 됐지만 여기는 그냥 일자로 빠져나가는 게 보이시죠? 치고 나면은 오른쪽 사진처럼 왼쪽 팔꿈치의 모습이 안 보여야 돼요. 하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팔꿈치가 보이게 됩니다. 즉 팔을 이렇게 쭉 뻗어 주셔야 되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요거는 팔을 당겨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쭉 뻗어주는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피니시 동작. 자, 피니시 동작 허리 각도 한번 보실까요? 허리 각도는 어드레스 각도만큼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각도가 일자로 서 있죠? 허리 각도는 어드레스 때 숙여진 각도만큼 피니시까지 그대로 유지를 해서 축을 유지를 해주셔야 힘을 더 실을 수가 있고 방향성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앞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앞에서 비교를 하시면, 자, 어드레스 자세. 자, 마찬가지로 백스윙 갑니다. 그 다음에 코킹까지 올라가죠. 코킹. 백스윙 top은 이렇게 많이 가지 않으셔도 돼요. 이 정도만 가도 괜찮습니다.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 되는 순간이에요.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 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팔 모양 한번 보실까요? 팔이 이렇게 두 팔 다 곧게 뻗어져야 되는데 회원님 팔은 이렇게 구부러지게 돼 있어요. 왼 팔꿈치가 뒤로 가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팔이 쭉 뻗어서 길어져야 되는데 팔이 너무 짧게 보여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즉 스윙 아크가 작아지면 그만큼 거리 손실도 많이 적어지게 되고 방향성도 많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 팔을 이렇게 쭉 뻗어주셔서 스윙 아크도 크게, 그래야 거리도 많이 늘고 방향성도 좋아지게 됩니다. 다음 피니시까지 쭉 이어지죠? 이런 식으로 스윙 전체 모습 한번 보실게요. 자, 오른쪽 모습과 왼쪽 모습. 이런 식으로 회원님의 스윙 모습을 모델 사진과 비교해서 하나하나 동작 사진을 분석을 해가지고 그거를 고쳐주신다면 훨씬 더 빠르게 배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레슨과 프리미엄 레슨과의 차이점은요. 일반 레슨은 주 3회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프리미엄 레슨은 주 5회 오실 때마다 레슨을 해드립니다. 또한 스윙 분석을 일반 레슨은 처음 1회에 한해서 처음 시작할 때 하는 반면에 프리미엄 레슨은 수시로 스윙이 변화될 때마다 비교를 해드리고 있고요. 시간도 일반 레슨은 평균 30분 정도 소요되는 반면 프리미엄 레슨은 최소한 60분 이상 하루 종일 회원님 가실 때까지 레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